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중입니다. 오늘은 제가 며칠 전에 엄청나게 거대한 일을 겪고 지금은 결과적으로 이케아에 그 보악셀이라고 옷장 시스템 라인이 있어요. 거기에 이 옷걸이를 걸 수 있는 행거 액세서리를 좀 사러 가는 길인데, 제가 며칠 전에 그 거실에 앉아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진짜 좀 거대한 벌레가 이렇게 수평으로 평행 이동하듯이 슉 제 앞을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지? 너무 당황해가지고 천천히 봤는데 제 옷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잡아야겠다라고 딱 들어갔는데 옷방이니까 옷들이 엄청 쌓여있으니까 걔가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완전 옷장에 있는 모든 옷들을 다 꺼냈어요. 그래서 결국 잡았어요. 잡았더니 한 이 정도 되는 진짜 거대한 바퀴벌레더라고요. 제가 살고 있는 집이 좀 오래된 집이긴 하지만 조금 그랬어요. 아무튼 걔를 잡고 다시 옷을 딱 이렇게 넣어야지 하면서 넣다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 옷 정리에 있어서 좀 생각을 해봤었거든요. 고민을 자주 해봐요. 근데 저는 이게 어깨 라인이 이렇게 옷걸이에 걸면은 가끔씩 어깨 라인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게 너무 싫어서 웬만한 옷들은 다 이렇게 접어서 쌓아서 올리는 그런 형태로 제가 수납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쌓아놓으니까 위에 있는 옷들만 입게 되고 아래에 깔려있는 옷들은 진짜 심한 거는 막 2, 3년 동안 안 입게 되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옷걸이 형태로 한번 옷 정리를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이 액세서리를 사러 가는 거예요. 그럼 일단 가볼게요. 일단 저는 이케아에 오면 무조건 밥부터 먹기 때문에 오늘도 밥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혹시 이 소금구이 닭고기 스테이크가 닭가슴살인가요?
가슴살 아니, 다 다리살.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연어 필레 하나만 주시겠어요? 뭔가 양이 부족할 것 같은데. 아씨, 어떡하지? 치킨?
하나만 추가를 해서. 네네.
안녕하세요. 탄산음료 맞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탄산음료 맞으세요? 예, 멤버십은 없으세요?
네네, 맞아요. 멤버십 있어요.
예, 커피 한 잔 물으신데 추가해드릴까요?
네.
예, 하셔가지고 14,700원이요. 예, 카드 넣으시고요. 커피컵은 여기 옆에 있는 머그컵 챙겨가시면 되세요. 뒤쪽에 있어요.
아, 네. 커피도 하나 공짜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근데 진짜 매번 여기 콜라가 진짜 이상하다라는 거 제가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습관적으로 콜라를 시켜요. 탄산음료를. 그리고 매번 실망을 하죠. 진짜 여기 콜라 이상해. 아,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오늘은 구경을 하러 온 게 아니고 딱 필요한 게 있어서 그것만 사고 갈 거예요. 근데 구경을 하게 되네. 근데 준비하고 있는 그런 부스가 꽤 많네요. 어? 쉽게 찾을 줄 알았는데 찾기가 힘드네요. 이런 게 원래부터 있었나? 여기서 찾아야겠다. 재고 3개 있대. 헉? 여기다. 제가 살려는 게 뭐냐면, 뭐야? 없나 봐요. 왜 없지? 근데 아까 사진 찍었을 때 검색했을 때는 많다 그랬는데. 준비용 그릇. 준비용 그릇 99개 있대. 어디 있는데?
응? 아, 여기 있다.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이렇게 도마 같은 데에서 이렇게 썰잖아요. 그 다음에 그 그릇으로 옮길 때 이렇게 그릇을 이렇게 덮고 해야 되니까 이걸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도마를 놓고 여기다가 쓸어서 담는 거예요. 근데 사실 요리뿐만 아니라 다른 거에도 좀 요긴하게 쓸 것 같아서 사고 싶었는데. 오케이, Good. 와, 박스 냄새. <laughs> 제가 사려고 하는 거는 30, 진열대 30에 섹션 3에 있다 그래서 저기서 찾아서 가시면 되거든요. 여기 있다. 저는 이 60cm랑 80cm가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거든요. 저는 80cm짜리를 두 개를 사고 하나, 둘, 60cm 하나 사고 저는 이렇게만 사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주문 주세요. 가격을 보시고 좀 놀라셨을 수도 있는데, 아니 그 만 몇천 원짜리 사러 거기까지? 맞아요. 사실은 저도 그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저는 이케아에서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그걸로 신청을 하려 그랬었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그 제가 산 봉 있잖아요. 그거는 저희 동네에 배달이 안 된대요. 그래서 그걸 사려면 무조건 여기 매장으로 와서 사야 되는 그런 구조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와서 사게 된 겁니다. 그럼 집에 가서 설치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게 저의 옷방이자 옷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저는 모든 옷들이 이렇게 오픈 형태로 정리를 하고 있고, 이렇게 옷장을 이루는 제품은 이케아의 보악셀이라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이 보악셀이라는 건 이렇게 가장 위에 수평을 잡을 수 있는 프레임을 일단 설치를 해요. 벽에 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세로 프레임이 있는데 이걸 벽에다가 고정을 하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60cm, 저기서부터 저기까지는 80cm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종류가 있어서 그 사이즈를 실제로 실측을 하신 다음에 간격을 보시면서 설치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세로 프레임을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 삼각형 이 판을 여기다가 원하는 높이에다가 고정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이 선반을 끼워 맞추면 꽤 단단하게 고정이 되는 그런 선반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오늘 왜 그걸 샀냐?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웬만한 옷들을 다 이렇게 접어서 놔요. 왜냐면 어깨 뿔이 너무 싫어서. 그래서 이렇게 니트 같은 거나 좀 두꺼운 거는 그래도 이렇게만 봐도 아, 이게 무슨 옷이구나 알아볼 수 있고 원하는 걸 좀 찾아서 꺼낼 수 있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좀 얇은 옷들이야. 그러면 이게 무슨 티지? 이게 무슨 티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막 뒤적뒤적 거리다가 계속 자주 입던 것들 위에 올려놓게 되고 계속 그렇게 쌓이다 쌓이다 보면은 거의 위에 있는 옷들만 입고 이 아래에 있는 옷들은 몇 년 동안 안 입는 경우들이 생기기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걸 다 그냥 행거로 해서 다 걸어보자. 그러면 조금 더 옷이 무슨 옷인지 알고 좀 더 잘 골라서 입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제품을 산 거예요. 그럼 일단 행거 설치를 좀 해볼게요. 이 구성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봉이랑 이 고리 그리고 이렇게 설명서와 같이 봉에 말아져 있는데 크게 의미 없고요. 보시면 이렇게 동봉된 고리가 두 개가 있거든요. 똑같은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고 반대쪽도 이렇게 걸어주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 봉을 끼워주면 끝이에요. 그럼 그 옆에 있는 것도 설치해 볼게요. 이쪽에다가 이걸 하나 걸고 이걸 하나 걸게요. 이렇게 끼워주면 어때요? 짜잔! 선반으로 돼 있던 이 옷장을 이렇게 쉽게 행거로 바꿀 수 있어요. 이제부터는 여기다 옷을 걸어 볼 건데, 일단 제 생각에는 여기 위에랑 여기 아래가 제가 티셔츠가 좀 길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서 한번 직접 실측을 해보고 좀 선반을 옮기고 옷을 넣어 볼게요. 제일 위에 걸었을 때는 이게 뭐 이걸 높이가 그럼 밑에는 안 끌려. 그러면 제일 끝 티셔츠 아래다 걸고 위에다가는 저는 일단 티셔츠들이 제 옷 중에서 제일 긴데 이 밑에 공간이 제일 길게 나와서 밑에다가 제 반팔 티셔츠들 다 놓고 이 위에다가는 바지나 좀 짧은 셔츠, 평범한 사이즈의 그런 옷들을 걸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번 옷 정리에서 진짜 필살기 아이템 같은 건데 뭐냐면 이 옷걸이들이거든요. 이거는 바지걸이고 이건 옷걸이인데 둘 다 쿠팡의 PB 브랜드인 코멧 홈이라는 라인의 제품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코멧 홈 어깨 뿔 방지 논슬립 옷걸이. 이게 이 윗부분이 우레탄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끈적끈적한 느낌 뭔지 아시죠? 진짜 미끄러지지 않을 그런 느낌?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이 헤드 부분이 돌아가질 않아서 같은 방향으로 옷을 정리하고 싶을 때는 무조건 이 머리의 방향을 보고 옷을 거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이 바지걸이에요. 이것 또한 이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어가지고 좋지만 이것도 머리가 돌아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 옷걸이들로 정리를 하면 제가 좀 걱정하는 그 어깨뿔을 많이 없앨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가지고 이걸 사봤어요. 그럼 이 옷걸이들을 이용해서 옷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옷을 다 걸어봤는데 어때요? 전 너무 만족해요. 왜냐면 일단 이렇게 옷을 이렇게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바지들도 이렇게 보기 좋게 딱 걸 수 있고, 사실 옷이 더 많은데 일단 제가 테스트 겸 이 옷걸이가 괜찮을지 몰라가지고 이 정도만 샀거든요. 그래서 산 것들만 걸어봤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그럼 조만간 이 옷방 전체를 제가 다 정리한 다음에 한번 브이로그로 담아볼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